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 이정훈입니다. 신임 대법원장 조희대 대법원장이 오늘 십일일 취임했습니다. 그는 취임사에서 헌법과 법률에 따라 균형 있는 판단을 기준으로 공정하고 신속하게 분쟁을 해야, 해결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공정한 재판, 신속한 재판을 얘기했습니다. 뭐 많은 대법원장이 취임할 때마다 공정하고 신속한 재판을 이야기했는데 이게 정말 실현되기를 악망하는 바입니다. 왜 그러느냐? 이재명 앞에만 가면 대한민국 재판부가 아, 얼어버려요. 이 우리 재판부가 정치 집단이 된 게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음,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 혹시 재판 받아보시면요, 판사가 거의 재판 주도합니다. 뭐 그냥 <laughs> 여러분들 잔뜩 준비해 가서 뭐 얘기하려고 그러면 들어주지도 않고 서면으로 제출하라 그러고 척척척척 변호사도 꼼짝 못하죠. 정말 사법부 힘이요. 왜 판검사 판검사 그러는지 이해할 정도로 판사 힘이 셉니다. 그런데 이 정치인만 나오게 되면 사법부가 공정을 이유로 아주 치근덕치근덕 끕니다. 대표적인 게 뭡니까? 최강욱이라고 하는 그 문재인 국회의원 그 빤한 거를 한참 끌어갖고 이제서야 형 확정지어서 국회의원 사퇴시켰고, 윤미향이 건은 이제 이 심이 나왔습니다. 삼 심은 아마 내년 사월이 총선이니까 뭐 그 무렵에 하든 뭐 하든 간에 임기 다 채우고 윤미향이는 물러나죠. 뭐 한둘이 아니죠. 정치인 재판만 가면 질질 끕니다. 근데 이게 이재명으로 가게 되면 아주 극단적으로 끌립니다. 좋다. 대장동 게이트는 그렇다 치자 이거예요. 대장동 게이트도 지금 뭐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뭐, 뭐, 뭐 어떻게 할 수도 없는 건데도 질질 끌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뭡니까? 이화영 평화부지사가 개입돼 있고, 김성태 씨가 개입돼 있는 북한과의 문제. 그것도 지금 뭐 재판이 질질 끌고 있죠. 뭐 여러분 재판하시다가 재판부에다가 뭐 기피 신청 같은 거 해보세요. 잘 받아주지도 않지만은 어떻게 이화영이가 내고 이재명이가 낸 건 척척 받아줍니까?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이 신속하고 공정한 재판을 이야기했습니다. 뭐 모든 대법원장이 취임할 때 또는 모든 법원장들, 고등법원이나 지방법원이나 지원에 갈 때마다 원 책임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다 이런 얘기는 합니다. 근데 이게 현실화 돼야 되죠. 공정성도 의심스럽고 신속성도 힘 있는 자에 따라 다릅니다.
김병량 씨라고 이분은 돌아가셨습니다. 이분은 이재명 씨가 성남지, 성남시장을 하기 전에 전 성남시장이었습니다. 뭐 이분을 아는 분들을 조금 아는데 들어보면 꽤 괜찮은 분이었고 합리적이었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분이 재임하던 시절에 성남 분당의 파큐브 분양이 있었죠. 어, 그거를 케이비에스 그때 뭐였나 시사 프로에서 취재를 하면서 이재명 씨는 변호사이죠. 같이 취재를 합니다. 이 종종 기자들이 이제 취재를 할 때 <clears throat> 가장 좋은 방법이 한쪽 편에 서, 서서만 하는 겁니다. 양론이 있을 때 한쪽 얘기를 되게 뭐 모든 게 그렇지만 한쪽 얘기를 먼저 듣잖아요. 들어보면은 그쪽은 논리가 있으니까 문제를 제기하죠. 근데 이제 오랜 경험을, 취재 경험이 있다 보면 어? 이 부분은 좀 설명이 안 되네 하고 물으면 설명이 미흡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아, 이건 취재할 필요가 없겠다 하고 버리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설명이 되고 그러면은 아, 해봐야 되겠구나 하고 반대편을 만나서 얘기를 들어봅니다. 들어보면 그쪽에서는 이쪽은 이렇게 설명한 걸 다르게 설명하게 되면 이제 그럼 헷갈리게 되는 거죠. 누가 맞는 거야? 이제 그때부터 취재를 고민하는 건데, 사실은 많은 기자들이 제가 보기에는 뭐 오만일 수도 있지만 한쪽 얘기로 많이 갑니다. 워낙 빤한 한쪽 얘기는 들어주지 않지만 그럴듯하면 글로 갑니다. 분당 파큐브 문제에 대해서는 이 케이비에스가 이재명이가 당시 이제 사회운동 한다고 변호사 할 때니까 그쪽과 같이 뛴 거죠. 한쪽 얘기로 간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분양을 허가해준 성남시 얘기도 들어보자 하고 김병량 시장하고 통화를 시도하는데 검사를 사칭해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당시 케이비에스 피디도 지난 대선 직전에 나와서 이재명이가 하자 그래서 한 거다 하고 얘기한 바가 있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이 사건은 그때 이미 이 케이비에스 피디하고 이재명 씨가 검사 사칭한 거가 문제가 돼서 벌금 백오십만 원을 이재명 씨가 부과받았었습니다. 유죄가 확정된 거죠. 그런데 이재명 씨가 그 후에 성남시장을 하고 나서 경기지사 선거에 나왔을 때 검사 사칭을 한 바가 없는데 누명을 썼다 라고 한 주장을 했어요. 나는 사칭하지 않았다. 피디가 했다는 거죠. 근데 그 피디는 그 대통령 선거 전에 아니다 라고 공식적으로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에, 이미 옛날 재판에서 백오십만 원 받았어요. 그 당시 운동권 출신들이 이렇게 못된 짓을 많이 했었어요. 운동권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변호사든 뭐든. 근데 이게 이제 문제가 됐죠. 문제가 돼서 공직선거법 위반이 되게 되면은 뭐 음, 아무것도 못하죠. 그러니까 이제 경기지사는 당선은 돼야 되겠고 하니까 그때 김병량 성남시장이 돌아가신 다음입니다. 그분의 비서로 있던 김모 씨가 있어요. 이 김모 씨를 이재명 측이 어떻게 접근을 해가지고 이분을 재판장의 증인으로 나오게 하죠. 그래서 이 김 씨가 뭐라고 증언하는가 하면 김병량, 돌아가신 김병량 시장이 케이비에스 최 피디에 대해서만 고소를 취하하고 <clears throat> 취하는 대신 케이비에스와 김병량 시장 간에 이재명을 주범으로 몰기로 한 합의가 있었다. 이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검사 사칭 부분이 다시 무죄가 되죠. 그런데 이게 지금 와서 보니까 이 김 씨가 이재명의 부탁, 사주에 의한 것이다 라고 또 이 김 씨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검찰은 김 씨를 위증죄로, 이재명은 그렇게 위증을 하도록 부탁했으니까 위증교사죄로 기소를 했습니다. 이 김 씨는 검찰에서 조사를 받을 때 김병량 시장이 최 피디에 대해서만 고소를 취하하는 대신 케이비에스와 김, 김병량 시장 간이 합의를 해서 이재명을 주범으로 몰기로 했다라는 건 나는 알지도 들은 적도 없다. 지금 백현동 그 뭐, 노, 뭐, 그, 그 개발 문제를 국토교통부가 고, 거기에 있던 지방, 연구기관을 지방으로 내려보내고, 어, 해, 내, 내려보낸 건 국토교통부가 내려보냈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개발하는 건 성남시가 결정하는 건데, 그거를 국토교통부가 교사 압력을 넣었다고 이재명이 주장을 했는데, 당시 성남시에 있던 공무원들은 아니다. 교통부에서는, 국토부에서는 니들이 알아서 하라. 임의로 결정하라라고 계속 공문을 보내왔다. 어, 이거는 국토교통부가 압력 넣은 바 없다라고 했습니다. 똑같은 증언이 나온 거죠. 나는 알지도 못하고, 어, 이재명이 시켜서 그렇게 거짓 증언, 음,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래서 이분이 지금 굉장히 불편해하는 게, 지금 유동규 씨가 교통사고를 당했죠. 그 사고는 그냥 뭐 사고로 보이는데 참 이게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런 머피의 법칙이라고 그러나요? 이게 뭐 한번 일이 한번 꼬이면 화불단행이라고 계속 안 좋은 일이 생기죠. 그리고 스트레스가 여러분들 재판 받아보시면 정말 힘듭니다. 아, 그게 유죄를 받을 확률이 안 받을 확률이 오십 대 오십이고 받으면은 본전인데, 아니 안 받으면 본전인데 받으면은 참 모든 게 무너지니까 절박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아무 일도 못하죠. 아주 유능한 사람들은 제가 보니까 동시에 두 개, 세 개 고민을 같이 합니다. 물론 스트레스가 없으면은 컴퓨터에다가 몇 개 띄워놓고 동시에 일을 하는데 스트레스가 있으면 한 개도 못 하잖아요. 그게 보통 사람인데 재판이 걸려서 아유, 그러면 아무것도 못 하죠. 그러니까 이분이 빨리 재판받게 해달라라는 것과 더불어 유동규 씨의 그 사고를 보니까 나도 두렵다. 나 이 재판 오래 끄니까 너무 힘들다. 빨리 해달라 그랬습니다.
자, 조희대 대법원장이 취임하면서 신속한 재판을 얘기했어요. 지금 이 김 씨에 대한 재판, 위증하고 위증교사죄를 빨리 재판을 해야죠. 법카비리도 해야죠. 백현동도 빨리빨리 해야죠. 지금 이재명이란 자를 너무 오랫동안 법원이 재판을 질질 끄니까 대한민국이 시끄러워 죽겠어. 지금 윤미향이, 최강욱이, 뭐 김의겸이 줄줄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들이 다음 선거에 또 나오겠다 그러고, 어? 이게 뭐예요? 법원 때문이잖아요, 법원. 물론 법원장이 누구였다, 문재인 시킨 뭐 아무개씨였다, 그건 있더라도 어떻게 제대로 돌아가는 법원 판사 하나 없습니까? 저는 이 위증 교사 혐의, 그 다음에 백현동 재판, 법카 이런 것부터 빨리빨리 재판을 해서 법원이 좀 국민을 위해서 서비스를 했으면 좋겠어. 그냥 민초들이 가게 되면은 칵칵칵 눌러서 찍소리도 못하게 하고 센 놈이 오게 되면 알아서 기는, 야, 진짜 법원 진짜 바꿔야 됩니다. 이념적으로 오염되어 있는 거는 그 다음 다음이고, 정말 알아서 기는, 아, 늘 힘 있는 자들은요, 똑똑한 자들은요, 권력이 있고 돈 있는 자한테는 아부를 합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의견을 무시하고 뭐 그게 아니고 이렇게 얘기 끊어버리죠. 딱딱딱 닥치시고 이러는데, 예, 힘 있는 자들한테는 하, 또 신중하게 해야 된다면서 봐주죠. 예, 정말 법원 이재명 재판부터 확실하게 신속하고 공정하게 재판하는 모습 보여라. 강요하는 바입니다. 강요하는 바입니다. 강조가 아니고. 감사합니다.